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소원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이제 제가 시청자분들하고 한번 일 대일을 해볼 건데요. 네. 과연 제가 다섯 분의 접수자가 있는데 과연 제가 일 대일 해서 다섯 명 중에 몇 명까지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시죠. 아, 아, 안타깝게 첫 번째 판은 네, 제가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첫 번째 판은 제가 패배를 했습니다. 아, 까비. 거리 차이 시간. 아, 두, 설마 이번 판도 이렇게 열심히 달렸는데. 자, 두 번, 첫 번째 판 패배를 이렇게 했고요. 이 다시 일 번째 패배를 했습니다. 아, 아깝네요. 그 다음에 다음 분은 엑스티 레비님이고요. 한번 달려볼게요. 아, 미친. 아, 안타깝게 어, 한 판 중에 제가 또 졌네요. 아쉽습니다. 어, 음, 이거 까딱하다가 쫓아올 수 있거든. 아, 야, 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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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와, 이걸 지, 와, 아, 미친. 와, 이걸 지네. 아, 안타깝게 또 졌네요. 와, 오늘 왜 이래. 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I'm walking alone, the streets are empty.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. I'm getting stronger, step by step.